이슬비묵상2020.11.4 수요일 아침입니다. 오늘은 성전 기물들이란 말씀으로 역대하 4장 1절에서 22절의 말씀으로 함께 은혜를 나눕니다. 솔로몬은 후람의 손을 빌려 성전에 필요한 기물을 제작했습니다. 이 기물들은 성전의 기능이 무엇인지 알려주며 성전에 계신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 보여줍니다. 하나님은 어떤 분입니까? 이스라엘 죄 때문에 첫 성전이 무너졌지만 하나님은 다시 성전을 세워 하나님께 나오게 하셨습니다. 모든 성전이 사라졌지만 하나님은 우리를 영원한 성전인 예수님 안에서 믿음으로 하나님께 나오게 하셨습니다. 하나님은 기어이 나를 하나님께로 이끄십니다. 나와 우리에게 주시는 교훈은 무엇입니까? 하나님을 섬기고 따르는 일에 열의를 되찾아야 합니다. 솔로몬과 후람이 성전을 위해 공들인 모습은 성전을 방치한 귀한 공동체에게 소리 없는 꾸중이었을 것입니다. 하나님과 공동체와 이웃을 섬기는 일에 무관심해지진 않았습니까? 솔로몬과 후람을 보며 열정의 불씨를 되살리십시오. 오늘의 기도입니다. 간곡히 저를 부르시는 하나님의 열의에 열정적으로 반응하겠습니다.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